겨울옷 쇼핑하러 동묘 왔습니다. 동묘. 동묘에서 과연 만 원 가지고 무엇을 살 수 있을까요? 확실히 겨울옷이라 가격대가 좀 있네. 이런 데 있을 건데, 이런 깔깔이 하나 살까? 이건 요즘 군인들도 패딩 입는다는데. 이 동묘 쇼핑의 팁, 남들이 뒤질 때 눈팅. 눈팅하다가 보이는 게 있다.
음, 다 작은 사이즈만 있구나. 다 작은 거야, 다.
와, 씨. 미쳤다. 캘빈 미디움. 하, 아쉽다. 어? 저거 뭐지? 카메라 키면은 비싸게 부르니까 카메라 끄고 물어봐야겠다. Official license product. 이거 혹시 얼마예요?
이만.
이만 원이요?
이거요, 그게 좋아. 출 때 속에 막 잠바 입고 딱 하나 걸쳐보면 좋아.
좀 깎아주시면 안 돼요?
안 깎아. 나는 뺄 가게 아무래도 안 깎아. 뺄까 이렇게 불러 빼도 그런 거 같다. 딱 받을 그 대신에 비싸게 안 불러.
아, 만 오천 원. 오씨. 아까보다 상태가 좋은 게 여기 있다니. 아, 근데 사이즈가 사이즈가 야, 이거 아까보다 상태는 좋은데. 아, 백 사이즈. 이게 백오였으면. 이거 혹시 얼마예요?
만 원이?
만 원이요? 요거 팔천 원에 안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팔천 원에 월동준비 끝. 네, 오늘 이렇게 동묘시장 와가지고 또 겨울옷을 하나 사봤는데 굉장히 만족합니다. 네, 만 원을 가지고 시작했죠. 근데 제가 이천 원이 이렇게 남았습니다. 네, 이렇게 천 원짜리가 남아야 또 동묘의 맛이죠. 그럼 제가 뭘 샀느냐? 아, 아까 보셨겠지만, 네, 야, 이거 진짜 이게 뭐 겨울용 두꺼운 잠바는 아닌데 그래도 네, 안에 이렇게 솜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 굉장히 따뜻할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은데, 이게 보시면은 Official License Product 백 사이즈입니다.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와서 제가 입어도 잘 맞, 맞고요. 전체적인 제품 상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목 쪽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 목 라인, 네, 때가 거의 없죠. 나름대로 굉장히 깨끗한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빨면은 냄새 같은 거 없어질 것 같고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아쉬운 거는 지금 모자가 원래 달려 있어야 되는데 모자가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 네, 뭐 전체적으로 너무 좋아요, 상태가. 보시면 택도 이렇게 깨끗하게 달려 있고요. 네, 이렇게 제가 한번 입어봤습니다. 어, 굉장히 따뜻해 보이죠? 네, 굉장히 따뜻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렇게 케이에프에이 로고까지 있어서 어, 축구를 좋아하는 저에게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